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처음 만나 뵙게 되는 정원코킹TV의 김팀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이유가 세 가지 있습니다. 첫째로는 저희 업체를 홍보하기 위한 목적이고요. 두 번째로는 이 향후 정원코킹에서 기능공으로 근무하실 분들의 내부 교육 자료를 사용하기 위함입니다. 마지막으로 요즘 인테리어 전문 시공자 외에도 많은 분들이 인테리어 셀프 시공에 관심이 많으신 것으로 아는데 그 수요에 부응하고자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저희가 유튜브를 통해서 인테리어 실리콘 마감을 잘하기 위한 기본 단계부터 이 다양한 조건의 실리콘 마감 방법을 알려드리게 될 텐데요. 현장에서 직접 몸소 체험한 경험을 바탕으로 현장감 있는 내용으로 구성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혹시 영상 중에 오류가 있는 부분은 댓글이나 다양한 연락 방법을 통해서 같이 수정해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저도 이 영상을 촬영하면서 더욱 섬세하게 실리콘 마감을 진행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설명드리는 것은 코킹의 모든 부분이 아니라 인테리어 코킹에만 한정되어 말씀드리는데, 추가로 저희가 이 외부 작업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시공 영상과 더불어 간단하게 설명을 추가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을 말씀드리기 전에 저희 업체를 간단히 소개하면, 저희는 인테리어 실리콘 마감을 전문으로 하는 업체로서 1970년대 후반부터 현재까지 약 40여 년간 내부 실리콘 마감에 특화돼서 수많은 현장의 마감을 진행해온 업체이고요. 현재 우리나라 인테리어 업체의 매출 상위에 포진되어 있는 다원앤컴퍼니, 동일인테리어, 용민 S&D, 시공테크, 대건축 등 100여 개가 넘는 업체와 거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모델하우스를 중심으로 호텔, 리조트, 사무실, 레지던스, 백화점 등 다양한 현장에서 인테리어 업체와 함께 경력을 쌓아왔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깔끔한 마감을 통해서 만족감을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실리콘이 무엇인지에 대한 이론을 알려드리는 것으로 정원코킹TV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실란트에 대해 설명을 드리려고 할 때 고민한 부분이 어느 범위까지 이 설명을 드려야 할지에 대한 문제가 있었는데요. 실란트 자체가 화학제품이기 때문에 화학 구성물까지 깊고 이렇게 자세하게 배우고자 하시는 분은 각 실리콘 제조사의 기술 담당 직원분께 문의해 주시면 그분들께서 친절하게 상담해 주실 것이라고 믿고, 저희는 이제 시공하기 위해서 필요한 내용까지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실리콘 시공하시는 분을 보시면 작업이 어렵다고 느껴지시나요? 대부분 실리콘 마감은 이 실리콘 총과 실리콘만 있으면 간단하게 작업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실 듯 합니다. 다만 이 실리콘이 견고하고 예쁘고 오랜 내구성을 갖기 위해서는 실리콘에 대한 특성을 아셔야 하고요. 더욱 중요한 것은 이 각 상황마다의 시공 방법을 숙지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실리콘을 잘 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닌데 반복된 연습을 통해서 개선해 나가실 수 있고요. 조금 더 나아가서 피착제와 어울려서 인테리어 마감재 전반적인 분위기의 조화를 이루려면 실리콘 시공 방법뿐만 아니라 인테리어 센스도 함께 필요하다는 점에서 어려움이 있습니다. 오늘은 실리콘의 이 일반적인 내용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하는데, 많은 분들이 각 상황에 맞는 특정 실리콘의 시공 방법이나 인테리어 센스에 대해서 더욱 궁금해 하실 텐데, 이 부분은 차후 시리즈별로 실리콘 시공 시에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자, 처음 출발은 이런 질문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실리콘 마감은 왜 필요할까요? 실리콘이 처음 사용된 곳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제2차 세계대전까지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전쟁 중에 미군 항공기가 이 높은 고도로 비행할 때 내부에 수분이 침투를 했어요. 이 수분 때문에 시스템 방전이 발생하였는데, 이때 처음 방수를 목적으로 틈을 실링하기 위해서 사용된 것이 바로 실리콘입니다. 습기의 내부 침투를 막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실리콘은 이 방수를 위한 목적이 있고요. 이외에도 접착을 위한 목적, 틈을 메우기 위한 목적 등 다양한 목적에 부합하기 위해서 사용됩니다. 이제 파워포인트 자료를 통해서 더욱 자세하게 실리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실란트의 개요인데요. 실란트가 무엇일까요? 실란트는 건축물의 각종 부재 간의 접합부나 조인트에 충진하여 이음매의 방수 기밀성을 여하는 이외에 유리 등에 고정시키는 재료라고 되어 있습니다. 건축 자재 간에 조인트 부위에 틈이 있는데 이 부위를 방치하면 누수가 발생할 수 있고요. 열 손실이 발생하고 각종 이물질이 침투하거나 외부 자재가 부식되겠죠.
영어로 seal은 무엇을 밀봉하다 라는 뜻으로 실란트는 밀봉하는 밀봉제, 방수제 등을 뜻합니다. 실리콘은 사전적 의미를 보면 화학적 원소인 규소를 말하고요. 실리콘을 영어 철자로 보면 SILICON과 SILICONE로 구분하는데, 우리가 사용하는 실리콘이라고 지칭하는 것이 바로 두 번째인 SILICONE이고요. 나중에 이 실제로 실란트 자재를 보시면 케이스에 적혀 있습니다. 이것을 말씀드린 이유는 반도체에 사용되는 실리콘인 SILICON과는 구분된다는 걸 알려드리기 위한 것이에요. 다음으로 실란트의 기능 3요소입니다. 첫 번째로 수밀성과 기밀성을 유지해야 합니다. 외부 수분의 침투를 막기 위한 방수 역할을 잘 감당해야 하고, 틈이 있는 곳을 잘 메워서 내부 온도를 유지하고 외부의 먼지나 기타 부재의 내부를 부식시킬 수 있는 물질을 잘 차단할 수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조인트 움직임을 감당해야 하는데, 신축 건축물의 경우 이 하중이나 온도의 변화 등의 다양한 요인에 의해서 움직임이 발생하는데, 이때 이 부자재 간의 움직임에 따라서 탈락되지 않고 견딜 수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로 우수한 내구성인데요. 피착제의 움직임뿐만 아니라 실리콘의 자체도 온도 및 기후의 영향을 받아서 수축 팽창을 반복하게 되는데, 이러한 현상이 발생을 해도 실리콘의 역할을 잘 수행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실란트를 선택할 때 고려할 사항들이 무엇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사용 목적에 적합한 실란트를 선정해야 하겠습니다. 습기가 많은 이 욕조나 세면대에 일반 무초산 실리콘을 쓰기보다는 향곰팡이 성분이 첨가된 욕조용 실리콘을 사용해야 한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이 조인트 움직임을 견딜 수 있는 신축성이 있어야 하는데, 실리콘 제조사의 이 카탈로그를 보시면 최대 신율이라고 적혀 있는 것이 신축성에 관련된 것입니다. 다음은 이 필요한 조인트별 작업성인데요. 피착제에 허용되는 실리콘의 종류가 여러 가지인 경우에 작업이 편리한 자재를 사용해야겠죠. 어떤 실리콘은 실리콘건으로 압력을 가했을 때 뻑뻑해서 많은 힘이 필요한 게 있는 반면 적은 힘으로도 시공이 가능한 실리콘이 있을 수 있거든요. 추가로 백색 자재와 흑색 자재가 붙는 경우에는 흑색 실리콘을 시공하기보다는 백색으로 시공하는 게 조금은 더 수월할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접착력 및 응집력인데요. 물론 잘 붙고 잘 굳어야겠죠. 그리고 내구성과 화학적 안정성인데요. 특히 외부에 이 실리콘을 시공하는 경우에 사계절이 뚜렷한 우리나라의 특성상 이 기후의 영향을 상당히 많이 받기 때문에 기후변화에 잘 대응해야 되고 화학적으로 열이나 이 산화에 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로 적당한 보관기간인데요. 공사기간이 상당 기간 필요한 경우에 해당 기간 동안 이 경화되지 않고 페이스트 상태를 잘 유지해야겠고요. 마지막으로는 제품의 가격입니다. 이 부분은 특히 실리콘 마감을 업으로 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부분일 것이고요. 일반적으로 사용하시는 경우에도 가격이 저렴하면 좋겠죠. 우리가 이렇게 여러 가지 사항을 고려해서 실란트를 선정했다면 실란트가 기능을 잘 발휘하기 위해 취해야 할 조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피착제의 이 물성 조사인데요. 피착제에 실리콘이 접착이 되는 자재인지 아니면 시공 시에 실리콘 오일이 스며들어서 오염시키는 종류인지 아니면 움직임이 있는지 등을 확인해야 합니다. 이 과정을 마치고 실란트를 위에 이제 설명드린 대로 선정을 하시고 실리콘 시공 부위에, 즉 이 조인트 부위 설계를 하는데요. 얼마만큼의 실리콘을 피착면에 접착을 시킬 것이고 삼각형 모양으로 마무리를 할지 아니면 평평하게 마무리를 할지, 그리고 먼지나 기타 오염의 방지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홈 안쪽으로 살짝 패인 상태로 마감을 할지 등을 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시공 표면 처리를 하는데 피착제의 이 수분 및 먼지 등 이 실리콘을 오염시키고 접착성을 방해하는 요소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란트 시공을 하게 되는데, 자, 실란트의 이 특징에 대한 부분, 요거는 다음 시간에 실리콘 제조사의 카탈로그를 참고해서 더욱 자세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실리콘 시공으로 들어갑니다. 우선 적용 범위는 각종 부자재 간의 이 접합부나 틈새의 접착과 충진으로 완충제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수밀성, 기밀성, 강화성 및 구조 성능을 부여하기 위한 실링 공사에 적용을 하게 됩니다. 실리콘에 대해 배우다 보면 세 가지 용어를 접하게 되는데, 첫 번째는 상응성입니다. 실란트와 건축자재가 접촉해서 화학작용에 의해서 부드러워지거나 오염이 있거나 오일 분비, 변색 또는 다른 유해하거나 퇴행적인 현상이 없이 요구되는 물리적이고 화학적이고 그리고 가시적인 이 성질을 유지하는 물질을 말하고요.
인장 강도라는 게 있는데요. 물체가 이 잡아당기는 힘에 견딜 수 있는 최대한의 응력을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삼면 접착이라는 용어인데요. 실링재가 이 줄눈 바닥에 접착이 돼서 양 측면과 바닥에 이 삼면에 접착되는 상태를 삼면 접착이라고 하고요. 이 경우 이 실리콘이 버티려고 하는 힘이 줄눈 바닥에 집중이 돼서 이 신축이 반복되면 단기간에 실링재가 끊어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바닥에 본드 브레이커나 백업재를 사용해서 이를 방지하는 거죠. 다음은 실리콘을 다루는 방법인데요. 실란트는 고온 다습한 장소를 피한 내암소에 보관해야 합니다. 그렇죠. 온도와 습기 약하니까 당연히 그늘지고 서늘한 곳에 보관해야겠죠. 자, 실링 작업이 끝났습니다. 그럼 이제 해당 부위에 경화 전까지는 보호를 위해서 종이나 기타 이제 다른 방법으로 주의 표시를 부착하거나 보양해 줘야 되고요. 만약에 강우, 강설 등이 예상되거나 아니면 피착면에 젖어 있는 경우 시공하시면 안 됩니다. 만약 오일 부틸계 오일 실란트나 이 부틸계 실란트를 사용한 부위라면 보수할 때는 반드시 기존에 있는 코킹제는 제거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시공 온도는 4에서 30도씨 범위에서 습도는 85% 이하에서 작업하시는 것이 좋고요. 시공 후에는 적어도 3일간은 시공부의 진동이나 하중이 걸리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시공에 앞서서 발주처에 제출할 것들과 공사 중이나 이후에 수급자에게 제출을 하여야 하는 관련 자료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제품 자료인데요. 제작자의 제품 자료와 시공 지침서 등의 항목이 명시된 자료를 말하고요. 두 번째로는 견본입니다. 이 현장에서 적용되는 동일하거나 또는 유사한 종류의 피착제를 이용해서 50mm 크기로 된 두께의 정사각형 형태의 피착제를 12mm 너비로 실링한 견본을 제출합니다. 세 번째로 이 프라이머 접착성 시험 결과서인데요. 실리콘의 접착력으로만은 충분하지 않은 부위에는 이 프라이머를 적용해가지고 접착력을 증대시킬 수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필요하고, 네 번째로는 이 공인 기관 시험 성적서 및 품질 관리 시스템입니다. 말 그대로 제품의 품질을 보장받기 위한 것이죠. 다음으로는 시공 기준입니다. 프라이머 적용 여부를 확인해야 되겠고요. 조인트의 움직임에 따라서 접착 면적을 정할 수 있는데, 이 신축 조인트나 구조용 실리콘 적용 시에는 접착 면적이 최소 6mm 이상을 확보해야 안정적입니다. 그렇다면 실제 시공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작업 준비 과정인데요. 우리는 선작업이라고 얘기를 하죠. 이 피착 바탕면에 젖어 있는지 아니면 먼지가 있는지 등을 살피고 현장 온도도 살펴야겠습니다. 만약에 유리 판넬을 이 금속 프레임에 접착시키는 등 이 움직임이 예상되는 이 피착제에 실리콘 작업을 하는 경우에는 피착제를 잘 고정시켜야 하고요. 피착제에 이 파손이 있거나 실리콘 시공 전에 다른 작업이 수행되어야 하는지 여부를 잘 파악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배합인데요. 이 경우에는 필요한 경우만 해당하고요. 이 주재료와 경화제가 별도의 용기에 포장돼서 출시되는 이액형이나 아니면 다액형 제품이 이 경우에 해당돼서 현장에서는 이 시공자의 수작업이나 별도 혼합 기계를 통해서 배합해서 자재를 준비하게 되는 과정입니다. 배합 후에는 이 시공될 부위에 청소를 해야 되는데 특히 실리콘이 이 먼지나 수분 등에 취약하니까 깨끗하게 청소를 해줘야 하고요. 그 다음에는 백업재를 삽입합니다. 백업재는 이 삼면 접착 방지를 위해서 줄눈 폭보다는 20에서 30% 정도 큰 백업재를 줄눈에 삽입하고요. 백업재 삽입 후에 이 마스킹 테이프를 부착하는데 이 줄눈 주위의 오염을 방지하고 깨끗한 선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 프라이머를 도포하는데 피착면에 이 고르게 도포를 하고 30분 이상 건조시킵니다. 그리고 나서 드디어 실리콘을 쌓아서 충진하는데 구석구석까지 완전히 충진되도록 이 노즐의 크기와 이동 속도 그리고 노출량을 잘 조절해야 됩니다. 특히 실링재 내부에 빈 공간이 생겨가지고 기포가 형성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실리콘 쏜 후에 이 표면 정리 작업을 하는데 규격에 맞는 주걱이나 알맞은 도구를 사용해서 표면을 매끄럽게 마무리합니다. 시공 후에는 청소를 하는데요. 줄눈 주위에 만약에 번진 실란트가 있으면 제거해야 되고 시공 도구도 헝겊 같은 것으로 닦습니다. 마스킹 테이프를 붙였다면 이 실란트 표면이 경화되기 전에 제거를 해야 하고요. 줄눈에 만약에 기포가 생겼거나 충진이 미흡해서 빈틈이 생긴 경우에는 실란트를 충진해서 완벽하게 마감을 하게 됩니다. 시공 과정 중에 이 중요한 것은 이 시공 전에 발주처와 충분한 검토를 하고 조정을 거쳐야 한다는 것인데, 명확히 해야 할 것들이 있다면 현장의 견본이나 모형을 제작을 해서 승인을 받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현장 이 품질 관리자는 시공자보다는 이 관리자에게 해당되는 사항일 텐데요. 실링재가 이 피착제와 완전히 접착성을 유지하고 있는가, 아니면 설계도면에 명시된 실링재 충진 깊이가 준수되어 시공되었는지를 시공 후 약 7일 후에 확인하는 것입니다. 경우에 따라서 더 늦게 확인해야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꼼꼼하게 체크를 하면서 시공을 했는데 마감이 불완전하다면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불완전한 조인트 설계인데요. 시공부에 요구하는 접착 면적보다 실리콘이 적게 접착된 경우 쉽게 떨어지겠죠. 접착 면적이 적으니까요. 그리고 부자재의 불완전한 조립인데요. 예를 들어 이 벽면 타일 마감 시에 타일이 완벽하게 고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실리콘 마감을 하는 경우에 타일은 떨어지겠죠. 타일이 무겁기 때문에 그 하중을 견디지 못함과 동시에 실리콘도 함께 탈락되겠죠. 또한 이 올바르지 않은 실란트를 선정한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하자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 외부 구조용 실란트나 비오염성 실란트가 요구되는 피착제에 일반 무초산 실리콘으로 마감을 하면 해당 이 실란트의 특성에 따라 쉽게 떨어지거나 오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제가 오염을 말씀드렸는데 실리콘의 오염은 왜 발생할까요? 실리콘이 완전히 굳지 않아서 표면이 끈적이는 상태라면 먼지가 달라붙겠고요. 실리콘은 이 화학적 반응에 의해서 굳어야 하는데 반응하지 않은 오일이 있다면 이 피착제의 기공 속으로 침투해서 오염이 발생하게 되죠. 그림을 참조하시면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거라고 판단이 돼서 그림을 추가했는데 이 경우에는 물리적인 세척이 어렵습니다. 이렇게 실란트에 대해서 저희가 알아봤는데요. 조금 겹치는 부분이 있지만 시방서에서는 어떻게 설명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목차별로 간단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실링 방수라고 되어 있는데요. 해당 내용은 뭐 앞서 보신 내용과 동일하고요. 실링재와 코킹재를 구분하고 있지만 두 가지를 실링재로 총칭한다고 설명합니다. 적용 범위 및 요구 성능 부분인데요. 이 부분도 겹치는 부분이니까 넘어갈게요. 그리고 실링 공사 자재는 실링재, 프라이머, 백업재 및 본드 브레이커가 있고 그 외에 기타 재료가 있는데 자세히 보면 실링재는 규격품의 사용 및 유효기간 준수를 말하고요. 서로 다른 이 실링재 이음은 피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링재 표면에 도장을 하는 경우에 그리고 열에 대한 성능을 요구하는 경우에는 공사 시방에 따라서 시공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프라이머도 지정된 것을 사용하고 유효기간 준수를 말하고 있고요. 백업재하고 본드 브레이커 및 마스킹 테이프와 청소 용제 등을 말하고 있습니다. 움직임에 대한 부분이 시방서에 구체적으로 구분해 놓았는데요. 바로 워킹 조인트 및 non-working joint라는 것입니다. 두 가지 내용이 거의 비슷하지만 워킹 조인트는 움직임이 많은 부분에 대한 내구성이 충분할 것을 요구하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좀 논란이 있는데, 먼저 설명드린 부분에서는 삼면 접착을 피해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시방서에서는 non-working joint 부분에 삼면 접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해당 내용에 대해서 혹시 명쾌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는 분은 댓글로 참고 문헌이나 부연 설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공 과정 및 유의사항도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화면 상단을 보시면 해당 자료를 참고하실 수 있으니 확인해 보시면 좋겠고요. 오늘은 조금 지루하셨을 것 같습니다. 물론 다음 시간도 이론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지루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완벽한 실리콘 시공을 위해서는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수정해야 할 부분은 올바른 교육을 위해서 반드시 바로잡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정원코킹TV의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